안녕하세요. 친절한 영아쌤입니다. 올해 제 주변에 사 세, 오 세 엄마인 선생님들이 좀 많으세요. 요즘 유치원 그 설명회 주간이 곧 시작이 되고 또 원서 접수도 곧 있어서 유치원 고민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이 유치원 고민과 더불어서 어린이집만 잘 다녀줘도 정말 좋다, 건강하게 잘 자라라 했던 아이들에게 이제 좀 학습을 시켜야 하지 않을까요? 사교육은 뭐부터 시키면 좋을까요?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지금 아이들이 예비 초등이고 초등 저학년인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했던 것 중에 좋았던 거 뭐였지? 뭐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아직 어리지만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또 입시 지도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어, 학습이나 입시에 어떤 식으로 어린 시절의 경험이나 학습이 연결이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봤다라는 입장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학습 중에서도 첫 번째 영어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수학과 독서 그리고 예체능 사교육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아이가 돌이 지나고 나면 그 유명한 영어 전집 세 가지 종류 중에 한 가지를 드릴까, 몇 단계를 드릴까, 뭐 이런 고민부터 시작을 해서 아이가 사 세 후반이 되면 영유아에 대한 고민을 시작을 하는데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고민을 하기 전에 엄마표 영어에 관련된 책을 한 권이라도 읽어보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후회가 지금은 됩니다. 영어 전집을 사기 전에, 영유아에 대해서 고민하기 전에 엄마표 영어라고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실천을 해보고 어느 정도 완성까지 간 분들의 경험담을 읽으면서 내 아이에게 맞는 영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영어 학습의 목표와 방법이 어때야 하는지, 영어 교육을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관련된 생각들을 먼저 정리했더라면 헛돈 안 쓰고 시간 낭비하지 않고 좀 더 효과적으로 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후회가 남아서요. 엄마표 영어책을 한 권이라도 완독해 보시는 걸 우선 추천드립니다. 시중에 정말 많은 엄마표 영어 책들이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새벽달남수진 선생님의 엄마표 영어 십칠 년 보고서, 누리보듬님의 엄마표 영어 이제 시작합니다 라고 하는 두 권입니다. 어, 많은 책들이 있고 저도 지금까지도 엄마표 영어 책을 읽고 있는데 특히 작가님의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일단은 아이들이 대학생입니다. 엄마표 영어로 어느 정도 완성까지를 하신 분들이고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축적되어 온 엄마표 영어의 계획과 실천 방안들을 매우 자세하게 체계적으로 제시해 주신다는 점에서 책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아이가 학습을 시작하게 되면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기도 하고 아이의 어떤 성취가 저의 어, 기대나 노력에 미치지 못할 때 많이들 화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 두 분은 이 아이에게 가장 맞는 방식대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서 실천하셨다라는 점에서 엄마로서 학습자가 된 내 아이를 바라보는, 내 아이를 대하는 태도에서 정말 배울 점이 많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초등까지 사교육비에서 가장 큰 지출을 차지하는 부분이 영어라고 하죠. 어, 아무래도 언어다 보니까 일찍 시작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대부분 하시는 것 같고요. 엄마표 영어가 대중화되다 보니까 영어 책이나 교구 등의 지출을 많이 하시는 부분도 있고 또 영유라든가 영어 학원 이와 관련해서 지출이 가장 많은 영역이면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영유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저는 두 아이 모두 영유를 보내진 않았습니다. 어, 솔직히 고민을 조금 하기는 했는데요. 아이가 두 살 터울로 두 명이다 보니까 영유를 보내기에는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영유아 관련된 성공담과 실패담은 너무 많죠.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어, 주변에서 많이 들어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제 지인들 중에도 일반 유치원을 고민 끝에 보내셨는데 아이가 일반 유치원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너무 잘 흡수하고 또 아웃풋을 몹시 활발하게 하는 아이라서 차라리 영유에 보냈더라면, 영어 환경에 여덟 시간, 여섯 시간씩 노출을 시켰더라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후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아이는 일반 유치원 나와서 학교 갔지만 영어 여전히 너무너무 잘하는 상태이긴 하고요. 또 적응에 실패해서 결국은 아이가 원 자체를 거부해서 홈스쿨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우선 주변의 여러 가지 경우를 봐도요. 영유에 보냈을 때 성공할 확률이 높은 아이는 영어를 좋아하는 아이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그리고 영어로 말을 하거나 영어를 배우는 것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당연히 성공할 확률이 높고요. 또 성격적으로 타인과 의사소통하는 것을 몹시 좋아하고 아웃풋이 활발한 아이가 영유에서 얻어올 수 있는 것도 많고 적응도 쉽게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우선 영어에 대한 아이의 어떤 태도라든가 아이의 성향 자체를 고려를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기본적으로 한 달에 백만 원이 넘으니까요. 이 비용 대비해서 영어 학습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것에 내가 만족할 수 있는지를 부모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비용 때문에 부부 간의 어떤 의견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나중에 갈등의 요소가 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또 일반 유치원에 비해서 아무래도 뭐 한글 학습이라든가 뭐 책 읽기라든가 수학 같은 다른 영역들을 조금 덜 다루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보충을 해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조금은 필요할 듯 합니다. 그럼 저와 제 아이들의 영어 학습에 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책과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영어 노출을 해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영어로 간단한 발화를 제가 문장을 외워서 말을 걸어준다든가 뭐 이런 식의 대부분 다 하는 노력들 했었고요. 원에서 하는 영어 수업을 두 아이 모두 몹시 좋아합니다. 첫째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좀 외향적이고 아웃풋이 많은 편이라서요. 영어 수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둘째는 원에서는 그다지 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집에 오면 본인이 배웠던 내용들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기도 하고 노래를 따라 부르거나 다시 읽어달라고 요청을 하는 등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영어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는 상태였어요. 외국인 만나면 말하고 싶어 해보고 뭐 영어 책이라고 해서 딱히 읽지 않는다 이런 거 아닌 뭐 그 정도 상태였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시작이 되어서요. 첫째가 일곱 살 때 거의 원에서 하는 영어 수업을 하지 못했고요. 학원에 보내기에는 조금 걱정이 많이 돼서 학원을 보내지 못했어요. 네, 그러면서 유야무야 일 년 정도가 지나갔고, 그 중간에 제가 집에서 파닉스 교재로 첫째와 함께 파닉스 공부를 시도를 해봤는데, 우선 제가 파닉스로 학습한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 파닉스에 대해 설명해 주는 것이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자신감이 없으니까 저 스스로 좀 조바심도 나고 아이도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영어 책도 이제 안 읽고 싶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가 되어서요. 영어 영상만 노출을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해주는 식으로 하다가 입학하던 해 초반부터 영어 교습소에 보냈어요. 어, 처음에 레벨 테스트 하잖아요. 갔더니 결과가 충격적이더라고요. <laughs> 영어 단어 카드를 하나도 못 읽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사과는 영어로 뭐야? 이러면 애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애플이라고 쓰여져 있는 카드, 글자만 있는 거는 못 읽는 거예요. 심지어 알파벳 써보라고 하니까 알파벳 쓰는 순서와 방향도 헷갈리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냥 듣고 말하는 건 잘하는데 읽고 쓰기가 전혀 안 되는 상태였던 것이죠. 그래서 영어 교습소를 가기 전에 알파벳 쓰기부터 다시 연습을 하면서 아이에게 영어 학원을 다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어, 설득 아닌 설득을 했습니다. 이미 저는 뭐 학원을 보내기로 마음을 먹은 상태였지만 아이에게 학원을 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해주었고요. 신랑은 또 신랑대로 영어를 잘할 때 아이가 유리할 수 있는 점들을 계속 얘기를 해줬어요. 우여곡절 끝에 저희 아이는 그래서 교습소에 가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너무 힘들어했어요. 당연히 학습으로서 영어를 시작하게 된 거니까 한 서너 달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파닉스를 통해서 아이가 읽기와 쓰기를 어느 정도 하게 되면서 영어의 신세계가 열렸어요. 마치 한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면은 아이가 책을 읽거나 쓸 때 확 달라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가 영어에 오히려 자신감을 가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엄마표 영어 성공은 못했지만 시도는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은 책 읽기는 처음에는 되게 호기롭게 시작을 했어요. 하루에 다섯 권 읽어주겠다 이랬는데 책도 뭐 그림책을 시작해서 길이가 점점 길어지기도 하고 아이가 한글책 읽기를 더 많이 원할 때도 많고 심지어 영어책 안 읽겠다라고 하는 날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나중에는 한 권도 못 읽는 날도 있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영어책 읽기는 실은 꾸준히 읽어준 데는 사실상 실패를 한 것 같고요. 다만 영어책 읽기를 할 때 한 가지는 꼭 지켰는데요. 아이가 영어책 읽다가 이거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면 제가 바로 그 문장이나 해당 단어의 뜻을 설명해주지 않고 그림이라든가 앞뒤 문맥을 통해서 그 의미를 아이가 직접 추리해 보도록 시켰습니다. 이제는 아이가 익숙하게 그 문맥적인 의미를 여러 가지 단서를 활용을 해서 추리해 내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읽다 보면 특히 뭐 좋아하는 책들이 있잖아요. Curious George라든가 Five Little Monkeys 뭐 이런 책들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일단은 아이가 관심을 보인다, 좋아한다 하면 그 시리즈를 몽땅 빌려오거나 사거나 영상까지 찾아서 한동안 그 내용에 푹 빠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환경을 조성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책 읽기는 제가 꾸준히 못했지만 영어 영상 노출은 꾸준히 어, 아이가 세 살 때부터 하루에 한 시간씩 꼭꼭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거의 이거는 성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면 귀가 트였다라고 하나요? 그 영어 소리를 좀 잘 듣고 캐치를 하는 편이거든요. 어, 이렇게 영어 영상 노출을 꾸준히 하루에 한 시간씩 할 수 있었던 비결은 한글 영상을 안 보여주는 겁니다. <laughs> 처음에는 아이가 어, 영상이 다 영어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원에도 가고 학교에도 가면 친구들이 뭐 한글로 뭐 봤다라고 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여달라고 하면 아, 우리 집에서는 평일은 원래 영어 영상만 보는 거야 라고 해서 영어 영상을 매일 보여주었고요. 영어 영상밖에 볼 수 없으니까 아이가 영어 영상을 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데 볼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남수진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들을만 하니까 듣고 있는 거고 볼만 하니까 보는 거라고 아이의 능력을 믿으라고 하셨는데 어, 정말 아이들이 한 시간 동안 집중해서 잘 봅니다.
영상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 일일이 그 영상들에 대해 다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렇고 블로그 포스팅에 담아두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첫째가 워낙 같은 영상을 반복해서 보는 걸 좋아해서요. 영상을 아예 파일로 저장을 해서 아이가 손쉽게 볼 수 있도록, 반복해서 볼 수 있도록 제공을 했었고요. 아이가 점점 크면서는 이제 취향이라는 것이 생기잖아요. 더 이상 엄마가 골라준 걸 잘 안 보려고 해서 최근에는 유튜브 키즈나 디즈니 플러스에서 골라서 한 시간 동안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일부분은 저도 같이 보고 내용이 너무 별로거나 발음이 알아듣기에 부정확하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다른 영상을 보자라고 권유를 하는 편입니다. 예전에 지인에게서 금성 출판사의 디즈니 명작 시리즈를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그 책을 몇 년간 아주 즐겨 읽었었는데 디즈니 플러스에 보니까 이 디즈니와 픽사의 오래된 애니메이션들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주말에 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요 디즈니 픽사의 옛 영화들을 보곤 하는데 요것도 영어로 보여줍니다. 어, 신랑이 둘째가 아직까지 영어로 듣고 이해하는 게 힘드니까 집중을 잘 못하는 것 같다고 한글로 보여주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한글 자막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요. 우선 이 시기에는 아이가 한글로 듣는다고 해서 듣는 내용을 백 퍼센트 이해를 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소리에 노출이 될 거라면 영어 소리에 익숙해지는 것이 어, 저희 아이들이 생활하고 있는 환경을 생각했을 때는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영어로 소리를 들었을 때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영어 책 읽기와 마찬가지로 화면을 통해서 또 앞뒤 문맥을 통해서 추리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아이들의 읽기, 문맥 이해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어로 듣기를 여전히 고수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올해부터 그 학원에서 영어 단어 암기를 숙제로 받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단어를 암기할 때 제가 알고 있는 문법적인 지식들을 슬쩍슬쩍 흘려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동사에 이알이나 아이에스티가 붙으면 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해당 직업을 의미하는 것이고, 뭐 유엔이나 혹은 dis가 붙으면 어떤 단어의 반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짧은 문법적인 지식들이지만 아이에게 강요하지 않는 선에서 슬쩍슬쩍 흘리듯이 넣어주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초등 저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맞춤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때도 그 문법 현상을 직접적으로 장황하게 구체적으로 설명하진 않지만 조금씩은 곁들여주면 나중에 아이들이 공부할 때 도움이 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아이에게 들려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학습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실제로 과거에 비해서 영어의 어떤 수준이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잘하거나 보통인, 보통으로 하는 아이들과 영어를 못하는 아이들 사이에 차이가 정말 커요. 그래서 예전의 수준으로 생각하면 영어 못하는 아이가 아닌데 영어를 너무 잘하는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본인이 영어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 영어 성적도 격차가 너무 다른 과목과 크게 벌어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시작되는 학교의 영어 수업은 에이비씨디부터 배우지 않는다고 해요. 바로 문장으로 Hi 뭐 이렇게 시작을 한다 하더라고요. 한글은 그래도 아무리 짧은 기간이라도 기역 니은부터 배우기는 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영어 학습이 학교에서 시작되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아이가 자신감이 없거나 혹은 영어 학습에 있어서 너무 큰 격차를 느끼지 않도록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방법을 활용을 해서 조금씩 채워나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 엄마들의 또 다른 고민이자 숙제, 수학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추가 자료는 언제나 그렇듯 블로그 포스팅에 함께 올려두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